자, 이십일 번 가볼게. 자, 해보자. 이십일 번. 첫 문장. 첫 문장에 perhaps 첫 문장 문장에 별표 해볼게요. 별표. 일 번에 horse 다음에 있는 worse 있죠. worse. worse. worse가 웬열 맨 앞에는 주어 자리인데 얘는 보어예요. 문장 맨 앞에 보어가 왔어. 그럼 무슨 일 생기지?
네?
문장 맨 앞에 보어가 왔어. 그럼 무슨 일이 생겨? 주어와 동사가, 그렇지.
지.
도치가 생기죠. 그러니까 얘가 보어가 문두에 왔어. 얘가 문장 맨 앞이야. 아, 그 앞에는 person이니까. 그죠? 그래서 동사는 is야. 동사 먼저 와. 그리고 동사 뒤에 주어가 와요.
음,
그래서 주어는 정확하게 따지면 이거야. 정, attempting이야. attempting. 이게 주, 이게 뭐야? ing. 동명사죠. 그죠?
네.
동명사 주어니까 뭘 썼어? 단수 동사를 쓴 거야. 그래서 일 번 첫 번째 문장에 별표하시고
선생님, is가 없는데요?
어, 문장 중간쯤에 있어요.
아,
잘 찾아보세요. Out of the way 뒤에 is 있잖아요. 있어요, 없어요?
있네요.
있죠? 음.
전 맨 앞에 있는 attempting인 줄 알았어요.
아까 than 뒤에 있는 거 말고요. 요 동사 뒤에 있는 게 중요해.
네.
됐지? 그럼 구조가 그렇게 되는 거야. 시도는 이렇게 된다? 맞죠? 주어가 attempting이니까 시도하는 것은 worse, 더 나쁘다. 맞아요. 오케이, 다시. 시도하는 것. 이게, 이게 주어니까. 둘이 주어 동사 원래는 attempting is worse 이렇게 돼야 돼. 맞지? 원래 그렇게 돼야 되는데 worse를 강조하려고 보어를 강조하고 싶어서 문장 맨 앞으로 뺀 거야. 그러니까 도치가 일어나. 그래서 동사 먼저 오고 attempting이라는 시도하는 것이라는 주어가 뒤로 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동명사의 특징은 이 애가 목적어를 취할 수 있잖아. 그치? 목적어가 두 개인 거야. 왜? 얘는 목적어로 뭐가 와야 되냐? attempting to부정사 와야 돼. 그래서 to부정사 첫 번째가 여기 있죠? to soften. to 다음에 동사 원형 soft에다가 en을 붙여서 뭐 하게 하다? 부드럽게 하다. 완화시키다. 그죠? 부드럽게 하다, 완화시키다. 얘가 첫 번째 목적어고요. 뒤에 n or 있다. or. or 삼각형 하시고 두 번째 목적어가 to가 앞에 있으니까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만 왔어. address. 얘가 얘가 두 번째.
목적어 두 번째예요. 그래서 얘는 address는 다루다. 얘는 완화시키다.
그래서 그럼 목적어 첫 번째가
얘요. To, 얘요. To soften.
Address가 두 번째인 거죠?
예. 그러면 주어만 쫙, 주어가 어디까지야? 끝까지죠. at all까지. attempting부터 at all까지가 다 주어거든. 그럼 주어만 한번 해석해 볼게. It 그것을 to soften 완화시키거나 or simply 단순히 not at all은 전혀 뭐뭐 아닌 이런 뜻이죠. 그것을 전혀 다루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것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럼 다시 해볼게. 뭐 하는 것? 시도하는 것. 첫 번째, 그것을 완화시키려고 시도하는 것. 혹은 그것을 전혀 단지 다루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것은 worse, 더 나쁘다. 맞아요. Perhaps니까 더 나쁠지 모른다. 아마도 더 나쁘다. 그죠? 그럼 worse는 무슨 급이야? worse는 비교급이죠.
네.
그지? 그러니까 뒤에 뭐가 와? 짝꿍 than이 오는 거야. 그래서 than이 오는 거야. 뭐보다 비교 대상이 뭔데? 주어가 동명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뭐 than 다음에 형태가 뭐가 와야 돼?
동명사.
그렇지. 그래서 여기 별표 해볼게요. Than 다음에 꼬라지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형태가 뭐로 와야 돼? 동명사 형태로 와야 돼. 그래서 attempting 이렇게 왔어. 이 형태 주의. 뭐 하는 것? 얘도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야 되죠. 그래서 뒤에 to부정사가 와요. To get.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해볼게. Get하고 저 뒤에 보면 out of 떨어져 있어. Out of the way. 그 길 밖으로 이렇게 되다 이렇게 되니까 뜻이 뭐냐? 무엇을 빨리 처리하고 넘어가다. 그럼 뉘앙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빨리빨리 처리하는 거 좋은 거야? 아니죠. 뉘앙스가 나쁜 뉘앙스야. 대충 하고 넘어간다 이거야. Get out of the way. 무엇을 빨리 처리하고 넘어가다.
뭐를? The bad news야. 키워드는 나쁜 소식을 전달할 때, 어? 그런 소식 전해야 될 때가 있잖아. 그럴 때 그거를 뭘? 빨리 처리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것보다 그것을 완화시키려고 사실대로 얘기하지 않고 soften, 부드럽게 더 완화시켜서 완화시키려고 시도하는 것, 아예 다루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더 나쁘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나쁜 소식은 나쁜 소식대로 그냥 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게 제일 좋지, 그거를 좋게끔 포장하거나 숨기면 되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다음 이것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엠유엠은 침묵이란 뜻이에요. Mum effect, 침묵 효과라고 얘기를 한대. 그 침묵 효과라는 건 뭐? 나쁜 소식을 완화시키거나 전혀 다루려고 하지 않는 그 효과는 그것은 a term, 용어이다. 여기서 테름은 말, 용어란 뜻이에요. 그래서 a term 밑줄 긋고 그 다음에 얘는 coined부터 천구백칠십 에스까지를 괄호를 묶을게. 묶어서 a term을 꾸며줘. 용어야. 어떤 용어니? 코인은 뭘 만들다라는 뜻이야. 동전이라는 뜻도 있는데 동전 등을 만들다. 새로운 언어를 만들다. 새로운 용어를 만들다. 그래서 얘는 coined는 피피죠. Coined, 주조된, 만들어진 용어다. 누구에 의해서? Psychologist. 사이코가 들어가면 심리랑 관련이 있어. 그래서 심리학자인 이름이 시드니 로즌이고 이름이 아브라함 테저이야. 이 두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용어다. 언제? 천구백칠십 에스는 천구백칠십 년대죠. Early는 초반이야. 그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용어인데 this mum effect가 주어고 그 다음 부연 설명해줬죠? 하이픈으로 부연 설명. 지훈아, 맞죠? 하이픈으로 부연 설명해줬죠? 그 부연 설명이 끝났어. 그러면 뭐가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되지. 그게 동사가 happens야. 이 침묵 효과는 happens. 발생한다. 뭐 때문에? Because people, 사람들이 want, 원하기 때문에. 뭘 원해요? To avoid, 피하는 것을. 자, want는 목적어로 꼭 to 부정사가 와야 돼. 그래서 to avoid가 온 거야. 근데 avoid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꼭 동명사를 취하거든. 그죠? 그래서 becoming 이렇게 와야 돼요. 어, 꼬라지 딱 이래야 돼. Want to avoid becoming. 뭐가 되는 것을 피해? The target. 타겟이 되는 것, 표적이 되는 것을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누구의 표적? Of others. Others는 원래 이렇게 생겼지.
이거잖아. 다른 사람들. 그죠? 그래서 원래는 apostrophe s 이렇게 써야 되는데 발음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만 써서 다른 사람들의 이런 뜻이죠. 다른 소유격, 사람들, 복수형의 소유격, 의 apostrophe만 쓰자. 다른 사람들의 negative, 부정적인 감정에 타겟이 되는 걸 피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안 좋은 소식 전하면 그 사람은 그 소식을 듣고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안 좋겠지. 그지? 그럼 그 안 좋은 감정을 나한테 표출할 거 아니야. 내가 전달해줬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 타겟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다? 이 mum effect가 일어난다 이거야. We all, 우리 모두는 have, 가지고 있다. 밑줄 the opportunity. 기회란 뜻이죠. to부정사로 묶을게. To lead change를 묶어서 앞에 있는 the opportunity로 꾸며줘. 기회. 무슨 기회? 바꿀, 변화를 이끌, change는 여기서 명, 명사예요. 변화, 변화를 이끌어줄, 변화를 이끌어낼 기회를 모두 갖고 있어. But 하지만 it, 이 동그라미. it은 대명사야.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 받아. 그게 지금 뭐냐? 어디서부터? The opportunity to lead change. 요게 it이에요. 기회인데 변화를 이끌 기회는 often 종종 requires 요구한다. require 동그라미 of 이렇게 되죠. require 우리한테 뭘 요구해요? The courage 용기를 요구한다. The courage 밑줄. 그리고 to부정사 묶어. To deliver부터 어디까지 문장 끝? superiors 까지 다 묶어. 묶어서 꾸며줘. 그러면 to lead도 to부정사인데 opportunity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 To deliver도 to부정사인데 the 어, the courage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줘. 그럼 둘 다 형용사적 용법이죠. 자, bad news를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 누구에게? Our superiors. 우리의 윗사람들에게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를 뭐 한다? 요구한다. 필요로 한다. We don't want. 우리는 원하지 않아. 뭐 이길? To be innocent. Innocent는 죄가 없는 이라는 뜻이에요. 죄가 없는 messenger, 전달하는 사람, 소식을 전하는 사람.
어떤 사람? who부터 묶어. who부터 문장 끝까지 다 묶어서 the innocent messenger를 꾸며줘. 우리는 죄가 없는 소식 전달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아. 뭐 하는? Who falls. 거기 보시면 messenger는 한 명이잖아. 그치? messenger s가 없잖아. 그러니까 falls 이렇게 써야 되죠. 떨어지는. 어디에? Before 뭐 뭐 어디 앞에? A firing line은 fire는 총을 쏘는 거야. 그죠? 총을 쏘는 선 앞에. 즉 사격선 앞에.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공격을 바, 받을 공격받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가 되는 걸 이렇게 표현해요. 일명 총알받이인 거야. 어, 공격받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innocent, 죄가 없는 결백한 메신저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래서 who falls before a firing line 여기다가 써두세요. 공격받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가 되다. 어, 공격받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가 되다. 그렇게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야. 다음 when 뭐뭐 할 때 our survival instincts, instinct는 본능이죠. Survival은 생존. 우리의 생존 본능들이 kick in. kick in은 작동하다. 우리의 생존 본능이 작동할 때 they, they는 앞에 나온 our survival instincts야. S가 붙어서 복수죠. 그래서 they로 받았어. 그것들은 can 뭐 할 수 있다. override는 무효로 하다. 없던 걸로 하는 거야. 없던 걸로 하자. 무효로 하자. 무효로 할 수 있다. 뭐를? 우리의 courage. 용기를. 어, 맞아. 용기를 내서 내가 얘기를 해야지. 이런 그런 용기를 없던 걸로 할 수 있어. 생존 본능이. 어, 죽을 것 같은데? 이래서 뭐 할 때 until 뭐 뭐 할 때까지죠. The truth. 진실. 어떤 진실? Of a situation. 어떤 상황의 진실이 get 뭐 하게 될 때 watered down. watered down 동그라미 희석되어진 진실이 희석되어질 때까지. 아, 좀 더 좋게 말하면 안 되나? 너무 너무 돌직구로 얘기해야 돼. 너무 치명적으로 bad news야. 어? 그 진실이 어떻게 돼? 물이 좀 섞였어. 이렇게 될 때까지, 희석될 때까지 우리의 용기를 무효화 시킬 수 있다.
The mum effect. 그 침묵 효과와 the resulting filtering. 여과, 그 결과로 발생하는 여과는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아니면 좋게 얘기하던지. 필터, 그쵸? 필터를 거쳐서 하는 거야. 그것은 can have, 가질 수 있어. 무슨 효과를? 동그라미. Devasti, devastating. 동그라미 별표할게요. 어떤 효과를 가질 수 있니? 좋은 효과를 갖고 오는 게 아니고 파괴적인, 파괴를 하는, 파괴하는 효과를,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일단 뉘앙스 먼저 알아야 돼요. 침묵하면 좋은 게 아니야 라는 걸 얘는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되게 뭐 위험한 결과, 파괴적인 결과, 이렇게 나쁜 뉘앙스의 단어가 꼭 들어가야 되고 devastating으로 해야 돼요. 현재 분사로 써야 돼요. tated 과거분사 쓰면 안 되고. 얘가 이러한 결과를 직접 가져오는 거니까. 어디에서? In a steep, steep는 가파른, 가파른 hierarchy는 위계질서, 가파른 위계질서에서 파괴적인, 왜? 직장 상사랑 나의 관계니까, 평등한 동료랑 나의 관계가 아니니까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write 쓴다, 말한다. 누가? 로버트라는 사람이. 그럼 이 사람 누구, 어떤 사람인데? 콤마는 동격이죠? 어떤 사람이야? An organizational 조직의 psychologist 심리학자인 이 사람이 말을 한다. 자, 그래서 what 문장 맨 앞에 있는 what은 뭐? 관계대명사야. 그쵸? 오케이. 자, 그럼 보세요. 이 what은 관계대명사고 what부터 news까지가 문장 전체의 주어야. 그럼 관계대명사 절은 문장이니까 단수 취급하죠? 그래서 become에 s가 붙어. 그지? 그래서 s 동그라미 하시고 이러이러한 것은 된다. 이렇게 되죠? 뭐 한 것은 start out은 뭐뭐로서 시작하다. start out as는 뭐뭐로서 시작하다. 나쁜 뉴스로 시작하는 것. 나쁜 뉴스로 시작하는 것이 뭐 해진다? Happier and happier. 점점 더 행복해진다.
선생님, 그 what부터 어디까지 s라고요?
뉴스.
어,
뭐 하면서 as는 접속사야. 그죠? 뭐뭐 할수록 이란 뜻이에요. 그것이 그것은 나쁜 뉴스네요. 나쁜 뉴스가 travels up the ranks, travels up 올라갈 때, 올라갈수록, 그 순위들을 올라갈수록 나쁜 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단계를 올라갈수록 점점 더 좋아진다. 왜? 왜냐하면 because after each boss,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죠. 그래서 each 다음엔 boss에 es 쓰면 안 돼. 네? 그래서 각각의 한 문장 남았어. 각각의 상사가 each 다음에 이렇게 돼야죠. 자, 여기 볼게요. each 다음에는 두 가지 중에 단수 명사를 써야 되고요. 얘가 주어일 땐 동사는 단수 동사를 쓰셔야 돼요. 두 개 다 중요해. 그래서 each 다음에 boss를 썼고 here에 s가 붙었어. 맞지? 각각의 보스들이, 상사들이 들은 후에 그 뉴스를 누구로부터? From his or her subordinates는 부하 직원들 이란 뜻이야. 그 또는 그녀의 부하 직원들로부터 나쁜 뉴스를 들은 후에 그 또는 그녀는 make it sound. sound 동그라미. make가 무슨 동사니까? 사역동사니까 목적보로 sound라는 동사 원형이 온 거야. 들리게끔 한다. 그거 make it 할 때, makes it 할 때 it은 the news예요. Bad news겠지? Bad news가 어떻게 들리게끔? A bit, 약간은 덜 나쁘게 들리게끔. 뭐 하기 전에? Before passing it up the chain. Chain은 체인이지. 연쇄 단계. 그죠? 그 연쇄 단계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다소 덜 나쁘게 들리도록 만들기 때문에 나쁜 소식으로 시작하고 제일 나쁜 게 임팩트 있게 제일 먼저 딱 얘기하고 그 다음에 쭉쭉쭉 얘기하면 제일 앞에 놈이 제일 임팩트가 크니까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건 어때요? 그것보단 뭐 그래도 이래서 다행이네. 어? 그래도 이래서 다행이네. 이렇게 되니까 덜 나쁘게 들린다 이거야. 그래서 뭐 하는 게 좋다? 나쁜 소식이 있으면 그걸 먼저 정직하게 부드럽게 완화해서 얘기하려고 하지도 말고 다루지 않으려고 말할, 말하지 않으려고 하지도 말고 정직하게 그걸로 시작해라. 그러면 그게 제일 좋은 효과를 가져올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지? 오케이.